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, 휙. 다시 한 번, 휙. 어머니 이거 손가락 어디 갔어요? 손가락. 다시 한 번, 휙. <laughs> 포기하셨어요. 다시 한 번, 휙. 다시 한 번, 휙.
머리가 가벼우네.
자, 어려우니까 이제 손가락 접는 거 해볼게요. 손가락 접는 거. 한 손은 4개부터. 한 손은
동그라미 이렇게 하는 거만
그러면 잘 안 돼.
5개. 자, 손가락 5개 접을 거예요.
알면서도 말을 안 해.
얘네는 4개로 시작하니까 마지막에 펴주시면 돼요. 그럼 마지막에 이렇게 되셔야 돼요. 손가락 한번 접어볼게요. 5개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슬슬 하나씩 내리셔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4개부터 연습해볼게요. 4개. 자, 손가락 4개부터 연습해볼게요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한 번 더. 4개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제 동시에 한번 해볼게요. 손가락 하나 접으시고 엄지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자꾸 헷갈려. 헷갈려. 이거 똑같이.
똑같이. 다른 데 가면 제가 여기 보다가 여기 하면 슬슬 올리셔. 이렇게. <laughs> 슬슬 올리셔. 그래도 여기 눈 감고 안 하시네. 자, 다시 한번 시작.